네, 반갑습니다. JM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속보로 뜬 방탄소년단 관련주 빅히트, YG와 네이버 전방위 지분 투자 나섰다는 이러한 속보가 지금 떠 있는데, 앞으로 빅히트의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이며, 지금 YG플러스는 시간외 상한가를 달리고 있고 빅히트는 플러스 4 시간외의 파동을 나타내고 있는데, 차트 라인 함께 보면서 내일의 주가 행보와 앞으로의 주가 행보에 대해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뉴스부터 보시면 전방위 지분 투자 나섰다. 빅히트와 YG가 손을 잡았다. 방탄, 블랙핑크를 필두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 K-팝 대표 주자 빅히트는 YG 플러스에 대한 빅히트 300, 빅히트 자회사 BNX 400억, 총 700억 원 규모의 투자 안건을 결의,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협력할 것에 합의했다. 뉴스가 지금 떠 있습니다. 빅히트는 유통, 다양한 분야에서 강력한 네트워크를 보유한 YG플러스와 아티스트, 플랫폼 등의 영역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빅히트, BNX가 함께 만들어갈 시너지를 기대한다라며 동반성장, 빅히트, YG, 네이버 난리가 났습니다. 뉴스 한번 체크하시고, 자, 그러면은 지금의 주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시간외 파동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 1월 27일이고요. 내일 시장이 열리면 시간외가 가장 정확하죠. YG플러스 상한가입니다. 이거는 끝이 났어. 이미 시간외로 파동이 나왔다는 건 그 뉴스가 정확하게 맞물려 들어갔다는 거고, 앞으로의 주가가 뜰 수밖에 없는 라인이 나온 거겠죠. 지금 YG플러스의 차트 라인인데 오늘 8,300원 이 구간에서 아주 강력하게 위쪽으로 시가부터 치고 갈 텐데, 평소에 YG플러스를 투자를 안 하셨던 분들은 사실 지금의 가격대가 뜨고 나면 이미 뉴스가 나온 상태라서 얘를 뭐 추격해서 타기에는 조금 시가로 얼마 뜰지 뭐 13 혹은 그 이상으로 잡혀버리면 이걸 건드리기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이미 밑에서 가지고 있던 분들이 파티를 하는 구간인데, 자, 그러면 시간 외 파동에 빅히트가 있죠. 빅히트는 몇 프로냐? 21만 7천원이면 빅히트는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10월 달에 상장해서 최고가가 35만 1천원 찍고 나서 그날 바로 파동이 멈췄습니다. 멈추고 나서 다음날 급락했어요. 여기가 중요하겠죠. 이 부분이 처음 상장하자마자 핫한 이슈를 몰고 왔는데 거기서 떨궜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했습니다. 그렇게 유명한 뭐 상장한다고 하더니 개판났네, 쪽박이네 이야기가 나와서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런 실망감에 추가적으로 바닥 구간을 지지를 못하는 형태를 보이길래 사실 중간중간에 살리는 파동이 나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라인을 봤을 때는 이렇게 또 시덥지 않게 나왔거든요.
자, 하락, 하락. 누가 봐도 그냥 의미 없는 라인이지만 이 저항을 부술 수 있을지는 좀 어려워 보였습니다, 사실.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니까 서서히 서서히도 뭐 살리지 못했죠. 계속 가볼까요? 옆으로 가보면 자, 이런 구간 또 내리고 있잖아. 이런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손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만들었어요, 주가를. 여기 보시면 그나마 상승을 시켰잖아요, 바닥에서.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뚫고 내려갔어요. 그래서 더 힘이 빠졌죠, 가지고 있던 분들도. 이렇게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기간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우리 개인 투자자가 빅히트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실망감을 줬던 기업이 시간이 지나니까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이 조금 터지고 서서히 여기서 다시 한번 92,500원을 찍고 최고점 98,000원을 찍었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상승 나와, 여기까지가 지금 파동이 나왔는데, 그럼 지금의 이슈는 이 구간이 대표적으로 거래량이 그나마 최근에 터진 자리고, 날짜로 따지면은 2021년 1월 3일에 이미 이야기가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내부적으로 소문이 다 났겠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거론이 됐는데, 그리고 지금 뉴스 뜬 시점입니다. 여기 거래량을 보시면 그렇게 많이 안 터졌어요. 어찌됐건 평소 거래량보다는 10배 정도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럼 누군가가 여기서 일단은 먹고 있겠죠. 이 거래량을 터트린 장본인이. 내일부터 파동을 챙길 텐데, 상장한 가격 있죠. 이 구간이죠. 여기가 이 가격대를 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4% 성장이니까 파동, 여기까지 파동이 나오고 나면 한번 뭐 장대 양봉이 나중에라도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여기서 잡힌 사람들 있죠. 계속 저항을 줄 겁니다. 그러면 이 기업의 주가는 어느 정도 눌림자리를 줄 수밖에 없어요. 눌림자리를 주고 나면 여기서 다시 한번 라인을 만들 때 있죠. 그러고 나서부터는 추가적인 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일단 상장한 가격대를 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치고 나서 윗꼬리 달면서 빠지겠죠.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눌림자리를 때 그때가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빅히트의 주가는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고, 여기서 산 세력이 궁금하죠. 개인을 힘들게 했는데 앞으로 추가적인 파동이 어떻게 나올지 계속해서 행보를 지켜봐야 하는 기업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빅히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핵심은 이 상장 가격을 뚫어 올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저항을 줄 때 이때 눌림자리가 우리가 신규 타점으로 잡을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 또한 이거 뭐 이야기를 하자면 빅히트와 사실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는 차트 라인의 행보는 아니거든요. 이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제가 관심 있는 기업은 현재 2021년도 1월 27일 전파기지국, 이 기업에 대해서 뭐 갑자기 뭐 빅히트 이야기하다가 뭐 YG 플러스 이야기하더니 <laughs> 네가 좀 이상해졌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네, 주주분들 전파기지국에 대한 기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일단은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